권총은 없냐?
다이무스네.
권총은 없냐? 이런 거 받아도 되냐? 권총은 없냐?
원킬에 안 죽을 정도로만 방타자. 아! 아, 진짜 저거 심한도 지속시간 때문에 너무 짜증나네. 아이고. 지속시간 너무 길어, 심한도. 내가 일부러 페이크 쳤는데 그냥 잡기 할 걸 그랬나?
이제 묵비권 행사다.
아. 어우, 아파. 에이. 어. 에이, 삑났네.
빵야! 체포 완료!
이 정도 피면 안 죽겠다. 저거 보름달 카운터 치면 되겠다. 슬슬 참철도 따가지고 참철도도 주의를 해줘야 되는데 낙참철 쓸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언덕으로 쭉 가자. 아. 아이고, 이거 평타였네.
이런.
방타고
권총은 없냐?
countering 하나 찍자. 그리고 테라디오. 이제 참철이 찼단 말이야. 그치, 참철도 쓰지. 참철도 빼면 이득이에요. 여기서 맞아도 돼. 장작 쓸 거 아니야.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언덕으로 몰아주고 언덕 콤보 넣고 상황 종료.
상황! 고! 빵야! 체포 완료! 오, 간만에 몸 좀 풀었네.